강호동이랑.
얘들아 안녕.
오, 여신님, 여신님.
안녕.
우리는 칠 년 육 개월 만에 다시 뭉쳤고에서 전학 온 나는 아름다움을 맡고 있는 리더 규리.
나는 최강 동안 승연. 나는 섹시한 중간 언니 니콜.
나는 영원한 막내 자이언트 베이비 지영.
어? 영원한 막내?
나는 신막내 사랑둥이 허영지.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카라의 십오 주년 축하합니다.
십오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렇게 같이 만난 거잖아.
맞아.
맞지?
맞아.
십오 주년은 어떤 의미일까?
십오 주년이지 뭐.
십오 주년이지. 열다섯 번 생일 맞을 거 아니야?
규리야, 규리야, 규리야 더 재밌어졌어.
규리 멘트가 아주 착착한 게.
앨범, 앨범도 나와?
어, 맞아. 처음에는 뭐 팬송이라도 작게 내볼까 이 정도를 준비했는데 음. 그게 이제 사실 뭔가를 시작하게 되면은 점점 일이 커지게 되다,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앨범도 내고 하다가 지금 아형이도 나오고.
완전 커졌구나.
진짜 일이 커지게 됐어 지금.
와, 십오 주년.
이렇게 다섯 명이 딱 뭉친 건 처음이지.
완전 처음이지.
처음이야, 음.
맞아.
같이 활동한 적이 없어. 지영이랑 니콜이랑 영지는.
그치, 그치. 어.
그러면 처음에 좀 만났을 때 어색하지 않아? 왜냐면 먼저 막내.
그래.
신막내.
어. 그럼 동갑이면 말로?
말 놓지.
이젠 나?
처음에는 처음에는 우리 존댓말 썼어.
어색하니까. 아, 존댓말 쓰기도 했고 지영이가 또 친구들이 뭐 한 살 위인 분들도 있고 이제 생일이 빨라.
아, 빨라.
그럼 지금 이제 완전 많이 친해졌어?
아, 그럼.
완전 친해졌지.
완전 친해졌어.
그치, 그치. 친해질 수밖에 없지, 연습하다 보면.
그리고 좀 이렇게 살을 계속 부대끼니까 이게 친해질 수밖에 없고 그 시간들이 너무 좋더라고. 나는 사실 더 이번에 소중했어, 사실 난 이 시간들이.
언니들의 얘기를 들어봐야겠다, 이따가.
신곡 어떤 곡이고?
어, 신곡 궁금하다.
제목 뭐야?
이번 우리 신곡은 타이틀 제목은 이제 When I Move 라는 제목이고 우리는 뭐 생계형 이런 별명도 있지만 그거보다도 성장형 아이돌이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우리가 칠 년 만에 나왔지만 우리는 더 성장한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파워풀하고 섹시하고 멋지고 빡센 댄스곡이야.
어. 빡세 심지어.
When I Move.
맞아.
우리가 돌아왔다라는 걸 알려주는 여왕의 귀환.
그럼 카라한테 곡 주려고 했던 작곡가 분들 엄청 많지 않았을까?
이사할 때
너무 많았어, 많았어.
엄청 많았어.
근데 이번에 이 타이틀곡은 사실 멤버들이 프로듀싱을 되게 많이 참여를 했어.
음.
정말 전반적으로 막 세세한 부분까지 다 참여를 했어. 그래서 우리가 그냥 정말 프로듀서라고도 할 정도로
오.
오.
손이 다 직접 간 앨범이야.
다음 항목인데 어, 이게 두 번째 항목인데 지금 우리 카라는이라고 이렇게 딱 써놨어. 음. 먼저 규리가 규리 보면은 지금 우리 카라는 주장이라고 딱 써놨거든.
네.
주장.
아,
주장. 주장. 어, 이 포지션이 주장인 거야?
그치, 내가
아, 리더라 하지 않고.
어, 주장이라고 했네.
리더잖아.
리더잖아.
그러니까 리더가.
리더 아니야?
그러니까 사실 또 아형에도 각자 포지션들이 있잖아.
음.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제 각자의 또 이제 포지션을 정해왔지.
어, 진짜?
계속 십오 년 동안 유일하게 이렇게 리더를.
근데 그 어떤 책임감 때문에 그냥 내려놓고 싶다 막 이랬던 적 있을까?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각자 또 커서 음. 생각들이 많아지고 각자 의견들이 많아지고 또 각자 주장들이 좀 세진 게 있잖아.
솔직히 대가리가 커졌다고 그러지.
뭐 그런 거랑 비슷하지. <laughs> 그래서 약간 그것들을 좀 조율하는 게 어렵다면 좀 어려웠을 수 있었던 것 같아.
어렵지.
어렵지.
어, 리더라는 자리가.
리더가. 쉽지 않아.
아니야, 규리가 주장이라고 하지만 약간 좀 여신 이런 걸 네가 또 더 좋아하잖아.
원조 여신이잖아.
원조 여신.
우리 완전 알지.
사실 약간 시대를 좀 잘못 타고났다는 게 드는 게 <laughs> 이게 좀 쉬고 있었잖아. 단체 활동을 좀 쉬고 있는데 그 옛날 영상들이 막 이렇게 조회수가 엄청 치고 올라오더라고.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이 시대에 예능을 했어야 됐는데 막 이런 댓글들이 뜨는 거야.
맞아.
아, 규리 여신이.
어, 그래서 나는 진짜 짜증이 나는 게 이제 와서 그러면 뭐 하냐고 그때는 엄청 욕해놓고 여신이라고 그러면은 쟤는 왜 이쁜 척하냐 재수없다 막 이래놓고.
그리고 언니가 여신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예를 들면 뭐 손 동작이라든지 이런 동작이 확실히 우아하고 고급스러워.
어.
언니.
확실히 영지가 제일 늦게 들어와서 확실히 영지가 제일 늦게 들어와서 이 딸랑딸랑이 엄청나다. 딸랑딸랑딸 딸랑딸랑딸 딸랑딸랑딸.
규리가 예능 가면 좋지.
아니 너무 좋아서 내가 내가 사실은 멤버 중에서 지금 예능을 제일 많이 했잖아.
아유, 잘하잖아.
어.
근데 규리 언니를 보면서 약간 위협감을 느껴.
위협감?
응.
예전에 규리가 어렸을 때 소나기 할 때도 어깨 너머로 이렇게 예능을 많이 배웠나 보지?
배운 게 있었어.
아니면 아니야.
반갑습니다.
저 카라의 주장 박규리 씨.
네.
제보에 따르면 주장의 주자가 술주자라는 얘기가 있던데 사실.
저런 저런.
심지어 뮤비 촬영 때 꽐라 상태로 촬영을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지.
해명하세요.
내가 개인 컷이 마지막 타임 때였어.
음.
어떻게 하면 좀 자연스럽게 표, 표정을 짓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뻐 보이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내가 그동안 한 이, 삼 년 동안 이제 술을 좀 마시고 즐겼단 말이야. 그래서 <laughs> 깨달은 거지. 내가 이제 술을 먹고 약간 풀어졌을 때 표정이 너무 이뻐 보이는 거야. 아, 그래. 그럼 이번 뮤비 촬영장에 맨 마지막 개인 컷에 술을 좀 먹고 내가 그 표정을 표출해 보겠다. 그 끼를 여기서 보여줘야겠다.
어, 어.
근데 명장면 나왔어.
아, 그러니까 만족해. 근데 그래서 음. 플라스크에다 이제 위스키를 담아가지고 가서 이제
왜 아저씨들이 막 이러고
아저씨야.
이거 이거
어, 막 이렇게 자켓
속에 넣고 다니는 거
사냥꾼들이 추위에서 안
뒤돌아서 그걸 이렇게
전쟁 영화에서 나오는 거 전쟁 영화에서.
괜찮아, 민상사! 민상사!
센데.
주량은?
맥주를 좋아해. 어?
주량.
내 주량 잘 모르겠어.
언니가 제일 주당이야.
제일 주당이야.
너무 세.
진짜 세.
아, 영지도 술 잘 먹잖아.
나도 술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디가 솔직히 막 밀리거나 그러지 않거든.
어. 밀린다.
대리 불러! 나도 어디 가서 밀리지 않는데 여기 와서 밀리더라고.
어디 가서 밀리는 스타일은 아니구나.
아, 그 정도야?
나 영지 잘 먹어, 술 잘 먹어.
맞아.
신영일, 신영일 형보다 잘 먹더라고.
아, 진짜. 아, 신영일 형. 거기 신영일
연기가 보려고 최강이 누군데?
여기 다섯 명 중에.
규리! 규리!
아, 사실 내가 제일 잘 마시는 줄 알았는데 어, 근데 되게 되게 아, 네,
어.
그래, 이름에도 콜이 있단 말이야, 알콜.
아, 카라에선 내가 제일 잘 마신다. 근데 딱 한 번 언니랑 이제 한 여섯 시, 일곱 시부터 이제 술 날 잡고 마셨는데 그때 우리가
날을 잡고 마신다.
우리는 그래. 우리는 그래.
잡고 마셨는데 그때 우리가 와인을 한 여섯, 일곱 병을 까고 샴페인 두 병 정도 있었어. 지인 한 명 더 끼고.
와인을 깐다고 그래.
전문 용어가
아, 여섯 개 깐다.
야, 와인을 딴다.
야, 까버리는 거야 그냥.
원래 남자는 때린다 그러거든. 여섯 병 때리고 이렇게 가는데. 까는구나, 니네는.
근데 이제 다음날 일어났는데 너무 힘들어갖고 이제 혼자서 숙취해소제 막 계속 주문하고 했는데 다시 침대에 누웠더니 언니 딱 일어나면서 갑자기 어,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어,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근데 거기서 그걸 이게 너무 놀라갖고
숙취도 없구나, 규리가.
어, 그러니까 한 종류만 마시면
숙취 있으면 그렇게 못 마시거든, 원래.
그치, 그치.
규리 혼자 한 다섯 병 먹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엄청난 양이야.
규리 세다.
맞아.
와인 다섯 병이면
그럼요, 아씨. 대변 보면 포도 나오겠다.
야, 그 정도면 프랑스어는 하겠다, 프랑스어도. 와인 다섯 병이면 살짝.
아니야, 아니야. 당장 취소해.
취소.
취소해.
취소.
취소해.
지영이는 안 마시다가 한 번 마시면 엄청 마실 것 같은데.
나는 술 마시는 거 되게 좋아해.
좋아해.
다 다 좋아.
그럼 주사가, 지영이 주사는
내가 주사가 있어?
어, 있지.
아, 어때?
그러니까 나는 어, 나는 사실 이제 멤버들 지영이 같은 경우는 애교도 많아지고 눈물도 많아지고
알겠네. 쭉쭉 얘기해 줘 봐봐. 어.
감성적으로 변하는구나.
어, 맞아.
그리고 자꾸 춤추자고 해.
어, 춤추자고 해.
춤추는 거 너무 좋아해.
춤추자고. 어, 카라오에 어, 맞아.
아, 또 본인들 노래 사랑하네.
춤도 많아지고. 그리고 승연이는 일단 뭐 서러움이 폭발하는 스타일.
울어, 울어.
어. 그리고 옛날 얘기를 많이 해.
그래서 더 안 마셔.
어.
니콜이는?
니콜이는
어, 니콜은 있어. 깨물어.
물어. 아, 맞아.
물어. 사람을 물어.
그럼 니네 주사 맞아야 돼, 미리.
그러면 니콜.
아, 그냥 애정이 넘쳐서 딱 그게 표현이 돼요.
스킨십을 하는구나.
리액션이 언니가 엄청 커져.
근데 아무나 물진 않고 이제 좋아하는 사람만.
아무나 물면 안 되지. 아무나 물면 안 되지.
그럼 야, 갑자기 길 가다가 저기서 어 니콜 씨 팬이 아!
좀 안
아무나 물면 안 돼. 니콜 댄스 부장.
아,
난 댄스 부장이.
니콜 그럼 우리 반 아형 경훈이가 댄스 부장인 거 알아?
어, 알고 있었지.
춤 봤어?
그래, 그 짤.
안무나 이런 거는 그 니콜에 의해서 대부분 결정돼?
이번엔 좀 그렇긴 했었어.
어.
좀 뭔가 내가 춤에 관심도 많고 해서 이번 안무 컨셉이든지 구성, 장르 다 내가 정리했었어.
어. 어. 음.
다 정하고.
근데 이게 체력은 애- 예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거야? 연습할 때?
나는 계속 춤춰와서 별 문제 없었는데 첫날 연습 갔을 때 놀래긴 했었어.
어.
뭔가 생각 이상으로 코어 힘이 안 좋아서.
아니, 솔직히 고백하자면 첫날은 내가 무릎이 <laughs> 나갔어.
영지가 왜 제일
막내가.
제일 어린데 막 열정이 과다했거든. 우리가 첫날 안무 연습을 여섯 시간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갑자기 다들 너무 무리를 한 거지.
와,
나도 막, 막 빵빵 이렇게 하고 하다 보니까 다음날 갔더니 일단 물이 차고 염증이 생기, 생겼대. 안무 우리가 오랜만에 추니까 다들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구나 라고 생각했었어.
그치, 안 쓰다가 쓰면은.
안무가 또 어렵기도 어려운가?
아, 나는 이거를 니콜의 입장을 들어보고 싶어. 이번에 어. 안무가 난이도가 높아?
나는 그- 나는 솔직히 그 정도 높다고 생각하진 않아.
그치, 매일 추는 사람은.
솔직히 첫날 놀래갖고 근데 놀랜 티를 내면 안 되니까 그냥 어 또 하면 되지. 어 좀만 더 늦춰보자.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했는데 집에 가서 마라탕 하나 시키고 이제 위스키 하나 까면서 이거 어떡하지?
야, 마라탕에 위스키. 야.
마라탕의 위스키는 진짜 센 거야. 마라탕의 위스키는
홍어 사막 같은 건데.
완전 센 거야. 속 그냥 속 그냥 불나.
아니 근데 진짜 보니까 승민이가 약간 니콜이가 짠 안무에 좀 불만이 좀 많아 보이는데.
우리 때는 이제 일 세대 안무는 팔다리를 이제 여러 각도로 쭉쭉 뻗는 안무가 많았고 이 세대는 안무의 디테일 그리고 쉬운 포인트 안무 이런 게 있었잖아.
맞아 맞아. 크게 크게. 맞아, 포인트 안무가 무조건 있었어.
어. 근데 이번 안무는 팔이 막 뒤로 돌아가고 막 어깨가 막 이렇게 꺾이고 심지어 앉았다 일어났다를 계속하는 거야, 바닥에.
동작이 많아지는구나. 아, 진짜?
우리가 삼 일 연습하고 나서 나는 진짜 병원에 가서 수십을 썼고 이 친구도 계단을 못 내려가서 아! 우리 이러고 다녔거든, 진짜. 그래서 우리 퇴근길에 둘이서 막 우리 이거 활동하고 그만 살 거 아니고 이 무릎으로 계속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타협을 좀 볼 수 있을까?
그치, 그치.
진짜 심각하게 얘기했어.
근데 말하기 전에 이미 수정해놨어요.
며칠을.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었겠네.
우리 원조 막내.
아 그래도 아직 언니들보다는 어리니까 괜찮겠지 했는데 나도 첫날 이후로는 진짜 끝났고 나는 이제 언니들이랑 똑같은 동작을 해도 좀 더 숙여야 되고 막 이런 게 많으니까.
더.
다음 지영이. 아, 지영이는 뭐 이거는 끝까지 고수하려고 하는 것 같다. 영막, 영원한 막내.
왜?
아, 영원한 막내. 포지션이 영원한 막내야.
다른 일에 왜?
어, 영지가 사실 이제 처음에 들어왔을 때 나랑 동갑이라고 해가지고 나는 이제 뭔가 막내를 뺏길 것 같은 불안함이 드는 거야. 그래서 이제 내가 딱 선전포고를 했지. 영지야, 나는 막내를 절대 뺏길 수가 없다.
음.
그랬더니 영지가 막 당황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무서웠어 그때.
막내가 뭐 무슨 특권이 있나?
그러니까 막내면은
막내는 사- 사랑받잖아.
호동이는 알지?
막내는 혼자 항상 사랑받잖아.
우리 막내 호동이는 알잖아.
그러니까.
막내라서 조금 실수해도 아이고 귀엽다 하고 봐주는 게 있는데 그리고 어딜 가도 뭔가 언니들이 뭐 사주고 뭐 그런 게 약간 좀 좋기는 해.
아,
그래서 영지한테 얘기를 했지. 우리 둘이 같이 막내를 하자.
더블 막내 괜찮네.
맞아, 나도 막내여서 승연이한테는 소 몇 마리를 얻어먹었고 규리랑 코란, 코리한테는 또 정말 마, 많은 다양한 내가 정말 작은 세상에 살고 있었구나.
아, 막내라는
이렇게 큰 세상에 조금 나오면 이렇게 많은 술들이 있는데 술이 정말 너무 많아.
거의 양조장 하나를.
그러니까 진짜 아낌없이 퍼주고 이래가지고.
아니 그 언니들 집에 가면 막 이렇게 막 다 가져온다고?
어, 일단 니콜 언니네 집에 가면은 와인 냉장고가 진짜 커.
진짜 커.
그래서 그 냉장고 안에 한 진짜 몇 천만 원 진짜
이백 개?
어, 니콜.
들였을 거야 언니가.
아이 진짜로?
어 진짜 우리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돼 거기.
뻥 아니고?
그 정도로
그러게
사다리 올라가면 제일 좋은 술이 있거든.
와인 셀러가?
맞아.
진짜?
언니가 위에 꼭꼭 숨겨.
뻥치는 거 아니야?
진짜야.
한번 가보자 그러면.
니콜 집에만 가? 그럼 승연이랑 규리 집은?
내가 가.
아, 얘 거기 떼오는 거야?
그때 니콜이 또 막내니까.
니콜아, 네가 거기서 물건을 떼오는 거야.
아 맞아.
도네이션 하네 계속.
아, 도매상이네.
니콜도 막내였던 때가 있었거든.
맞아, 맞아, 맞아.
뭔가 되게 애매하게 술 먹었으면 언니 깨 있어? 밥 먹었어?
갑자기 이 차, 삼 차로 우리 집을 오더라고.
아, 진짜 사이좋다.
맞아 맞아.
아니 근데, 근데 지영이 진짜 왜 우리 예전에 일본에서 혼자 활동 오래 했지?
배우도 하고.
일본에 오 년 정도 있었어.
그 연기도 하고 맞지?
내가 지금 한 삼 년 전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거든. 음. 근데 일본어 공부를 일본어 공부 학습지면 지영이 네가 떠. 음. 근데 너가 그걸로 뜨더라고. 발음이 거의 일본인하고 똑같다고.
음,
맞지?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연기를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억양이랑 발음을 신경 써서 공부를
어.
대단하다.
했던 것 같아.
그 연기는 또 다르지 않아? 어학이랑?
다르지. 너무 달라.
어.
이제 사실 이제 정말 작은 차이인데 예를 들면 한국 사람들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뭐 이렇게 하면 일본 사람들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억양이 다르거든.
어.
아, 좀 다르다.
진짜 다르거든. 그래서 그 음 하나하나 차이를 나는 공부를 해가면서
아니 근데 떨어져 있으면 아무리 그래도 좀 외롭고 힘들고 그러지 않아?
내가 한번 일본에서 하기로 결정을 했으니까 뭔가 금의환향 같은 걸 원했으니까 막 진짜 성공해서 돌아가고 싶었던 거야.
음.
그래서 사실 좀 오 년이라는 시간도 되게 길었지만 일본에 이왕 간 거 정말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그렇지.
멋있다.
그렇게 좀 오래 있었던 것 같아.
영철이 너도 저런 마인드는 좀 가져.
그래.
너무 금방 포기하지 말고.
성공할 때까지.
어.
어, 모든 국민들한테 존경받을 때까지.
영원한 막내 지영이에 이은 영지가 약간 막내 자리를 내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 영지의 포지션은 신입생으로 한 거야, 신입생.
형 잠깐 미안한데 지금 우리 영지가 막내 느낌이 들어있더니 지영이가 영지 보면서 눈썹을 그랬죠, 너 나한테 걸렸잖아. 영지 약간 흘게 째려본 거 아니었어?
아니야.
잘할게 구막내. 파이팅 신막내.
영지의 포지션은 신입생 뭐 시험 보고 들어온 건 아닐 거 아니야.
아 이게 학기가 처음 시, 시작할 때 신학기 때 이 짤이 정말 계속 승연이를 괴롭혀.
아! 혹시
나 억울해.
그래가지고 그 짤이 이제 방송반에서 준비를 해줬어.
억울해,
너 승연을
짤 있다고? 승연이가 힘든 거지 이거는.
내가 많은 오해를 받았어. 내가 많은 오해를 받았어.
야, 이거 승연이가 몇 대 때렸는데. 야, 승연아!
야 이게 이거는 이거는 무서운 게 아니라 그 공포 수준인데.
어, 무섭다. 예를 들어 호동이 형 이거 하려도 우리가 아, 예. 아,
아, 어, 어.
아, 아, 예, 예. 아, 약간 이런 느낌.
더 복잡하게 만들어. 아, 다 하고 있는데 와꾸 다 깽깽 빠빠. 깽깽 빠빠를 못하잖아.
희철이랑 상황극 하고 싶었는데 영철이가 껴가지고 엉망이 됐어 지금.
아, 상황극 흐름이 있는 건데.
거의 그 느낌이잖아 지금.
저게 우리 팬미팅 할 때 음료 따라 마시는 건데 이게 분위기는 내가 봐도 그래.
어.
영지가 나를 굉장히 무서워하는 것처럼 나왔는데 음. 사실 이 영상을 잘 보면 영지는 손만 흔들었지 한 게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게 저게 더 무서운 거야. 예를 들어 그냥 내가 해서 어, 예, 드세요 이러면은 그냥 아 동생이 하는구나 했는데 너무 어쩔 줄 몰라 하니까.
아니 심지어 저거를 따르는 게 언니가 날 주려고
어, 영지를 따라준 거야 나는.
저게 문제가 다른 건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냥 표정이 너무 이렇게 가만히.
아니 근데 아니 음료수 따르는데 표정을 이것도 이상하다.
어.
그냥 나도
아니 그러니까
승연이 입 모양이 살짝 나온 게
야 웃어? 웃어.
이게 그 악의적인 편집인 게 이 뒤에 나도 웃었어.
맞아, 맞아.
웃겨가지고. 웃었는데 그 뒤에 웃는 것만 똑 잘라내고 저렇게 도는 거야 저게.
아, 사전에 질문들을 받았잖아요.
한 사람당 두 개씩 골라서 이제 대답을 먼저 하세요. 내가 보기에는 영지가 일부러 분주한 척 하는 것 같아. 원래 영지도 막 저렇게까지는 안 했거든. 근데 막 카메라 있으니까.
그러니까 힘들었지. 그래, 언니들이 막 혼내고 뭐 그러거나 언니들 무섭거나.
또 들었던 얘기도 있고 들어간 걸 텐데.
아니, 맞아. 나는 오히려 그런 거 하나도 못 들었고 그냥 그런 얘기도 못 듣고 그냥
들었으면 못 들어갔지. 어.
못 듣고 들어갔는데 너무 놀랬구나.
어, 못 듣고
들어갔는데 각오를 하고 들어갔는데 못 듣고 못 듣고 들어갔는데 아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깜짝 놀란 거야.
그래서 오늘도 영지만 여기까지 오는 장화를 신고 온 게 아까 내가 아니 승연이가 했더니 조인트를 계속. 그래서 영지가 아, 저 스타일리스트 언니 저 안 되겠어요. 가리고 들어갈게요.
승연이도 장화 신었어. 승연이도 부츠 신었어.
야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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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영지가 들어온다는 건 승연이가 막 크게 반가워하지 않았 반대를 했다 그래야
서로 까는 거 아니야?
맞아.
되나?
이게 새 멤버를 이제 공개적인 방송 오디션을 통해서 또 영지가 들어오게 됐었는데 이제 테스트로 사진을 막 찍고 이런 게 있는데 어, 나랑 너무 비슷하게 생긴 거야.
어, 안 바꾸면
뭔가 느낌이.
아, 그렇다 그렇다.
근데 나보다 어리고 나보다 하얗고 나보다 키가 큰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인정 못한다.
어.
나랑 너무 겹친다.
겹친다. 그치.
다시 생각해 주시라. 뭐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영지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들어오게 됐지.
텃세.
이쯤 되면 나오는 거 있잖아. 기준은 다 똑같아.
어. 아, 결혼하지도 않았고 미혼에다가 갔다 오지도 않았어.
야, 희철아, 그거를 어, 오디오로 하나 따놓자 틀어주게.
자, 재, 자 재산도 똑같아. 재산도.
그제 미리 따놓자.
매번 얘기하지 말고.
아니 근데 그러면 다 서른 살이라고 쳐.
어.
이게 무슨 서른 살? 이게 하나도 안 서른 살인데. 아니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 그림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이게 도대체. 이게 맨날 무슨
아니 진짜 웬만하면 이런 말 안 하면 여기서
이게 무슨 서른 살이라고.
이게 무슨 서른 살이니? 아유.
이게 무슨 서른 살?
서른 살 때도 이 미터였어요?
서른 살 때는 백팔십이었겠니 그럼?
야,
서른 살 때는 백팔십이었겠냐고.
계속 크는 줄 알았어요. 아직도.
진짜 진지하게 만난다고 생각하면 음. 나는 상민이랑 만날래.
에이.
아니 상민이가 자동차 얘기할 때 되게 섹시하더라고. 되게 전문적이고.
야 자동차 얘기하면 뭐해? 살 돈이 없는데.
같이 노력해서.